바쁜 일상으로 필요한 분들의 쉽고 빠른 건강관리를 위한 제가 영양제를 준비해 봤습니다. 자, 바로 여기 보이시는 이 올인원 영양제인데요. 오메가3, 마그네슘, 멀티비타민인데요. 이거 딱 한 판으로 이것저것 챙겨 먹기 귀찮은 분들은 필요한 성분을 쉽게 빠르고 간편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PVDC 포장이 세 가지 성분을 안전하게 구분해 주고요. 딱 한 판씩만 갖고 다니면 되니까 보관도 엄청 간편하잖아요. 이 오메가3, 마그네슘, 고함량 비타민 B군을 한 판에 담고 있어서 충분한 함량의 성분을 쉽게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하나씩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은 이 오메가3는요, 체내 흡수가 용이한 RTG형 오메가3가 1000mg 함유가 되어 있고요. 근데 이 오메가3는 달콤한 바닐라 향이 나고 신기하게도 어취가 1도 없습니다. 이 하얀색 알약은 에너지 이용 그리고 신경 및 근육 건강을 위한 세 가지 복합 마그네슘인데요. 생체 이용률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합니다. 요 한 알 한정의 총 마그네슘 함량은 200mg이라고 하고요. 이 적갈색의 정제는 비타민 B, C를 고함량으로 담은 멀티비타민인데요. 비타민 B 8종과 비타민 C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자, 이 9가지 모두가 1일 영양성분 기준치 100% 이상의 고함량이라고 하는데요. 자, 그리고 이 비타민 B 중에 하나인 활성형 엽산이 들어가 있는데요. 결론은 뭐냐? 몸에 아주 좋다는 말씀인데요. 이 단 세 알로 12가지의 성분에 17종 멀티 기능성 성분을 다 챙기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무엇보다 좋았던 게 이 포장이거든요. 이런 개별 포장은 필요할 때, 필요할 때만 하나씩 꺼내 드시면 됩니다. 일일이 챙겨 먹을 시간조차 없이 바쁜 분들 한꺼번에 드셔도 좋고요. 아침 식사 후에는 멀티비타민, 그리고 점심 식사 후에는 오메가3, 저녁 식사 후에는 마그네슘, 이렇게 하나하나씩 챙겨 드셔도 좋은데, 난 바빠, 그렇게 챙겨 먹을 시간 없어 하시면 저처럼 한 번에 너무 작지도 크지도 않게 만들어서 누구나 물과 함께 쉽고 편하게 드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곧 있으면 우리 설날이잖아요, 그렇죠? 명절 선물로도 제가 강력 추천해드립니다. 남녀노소 누구나에게나 선물하기도 좋은 프리미엄 멀티 PTP 제품이니까 여러분들 하루 한 판에 담긴 17중 기능성 제품, 이 올인원 영양제 하나로 쉽고 간편하게 활력을 충전해보세요.